가수 이찬원은 자신이 엠비씨의 유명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참여할 것을 발표함으로써 큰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결정은 팬들과 그의 최근 일상생활에 대한 가장 가까운 모습과 진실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한 특별한 선물입니다. 특히 그는 팬들이 준비한 많은 생일 프로젝트들에 대비하고 있는 시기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 혼자 산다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이찬원의 등장으로 시청자들은 그가 작년 말에 구입한 오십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 아파트를 목격했습니다. 프로그램의 관객들뿐만 아니라 엠씨인 전현무도 이 아파트의 화려함과 고급스러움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전현무 엠씨는 이찬원의 의상실에는 값비싼 옷들 수제로 제작된 고급 신발시계 및 고가의 액세서리들이 세심하게 진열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집에서 가장 값비싼 것은 팬들이 선물한 작은 선물들입니다. 그는 몇 번의 이사를 해도 그 선물들을 고집스럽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떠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정신적 가치의 물. 그것들은 독특하고 의미 있는 선물로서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보여줍니다. 나 혼자 산다에 참여함으로써 이찬원은 관객들에게 그의 일상생활에 대한 더욱 깊이 있는 시각을 제공하고 그와 팬들 사이에 더욱 가까운 연결고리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분명히 그와 관객들에게 흥미로운 경험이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나 혼자 산다의 이후 에피소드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흥미로운 측면들을 계속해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소셜미디어 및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합니다. 그는 항상 진심으로 메시지에 답변하고 팬들과 상호작용하려고 노력합니다. 프로그램에서 그는 팬들로부터 받은 지지와 애정을 언급하며 그들로부터 받은 선물들은 그의 새로운 집에서 귀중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물질적인 성공과 등급을 자랑하는 것 외에도 그의 일상 속 즐거운 순간들과 소박한 삶을 공유합니다. 그는 자신의 요리 실력을 직접 보여주며 그의 요리로 따뜻하고 친밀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그는 기타와 피아노 등 악기 연주에도 능숙하며 감미로운 멜로디와 감동적인 연주를 선사합니다.